안녕하세요. 코딩 놀이터입니다. 내 맘대로 푸는 프로그래밍 알고리즘 N제. 자, 세 번째 시간이고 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난이도는 제가 생각하기엔 중 정도고 논리만 알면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제가 생각에 그 논리를 좀 생각하기에 초보자분들께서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서 중을 드렸고요. 자, 이제 두 개의 숫자를 받아서 이제 length랑 width를 받아서 이제 별표로 사각형을 만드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width가 5개, length가 3인 경우에 왼쪽에 위에서부터 5개, 5개 만들고 이제 줄은 3줄 이렇게 나오는 거를 만들 거예요. 자, 한번 풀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일시정지하고 풀어보시면 되고, 이제 저는 이 다음에서 제 코드를 한번 제가 코드를 어떻게 짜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하는 사각형을 얻었길 바랍니다. 일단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코드를 짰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n3로 만들고 저는 이제 메인 함수 추가해 주시고 주석 깔끔하게 지워 주시고, 똑같이 이제 유저의 인풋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import java util로 스캐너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스캐너 만들어 주시고 system in, 그리고 이제 유저의 인풋을 두 개 받아야 되죠. int로 하겠습니다. length랑 width 하시고 이제 system out print로 컴퓨터가 lag이 걸리네요. Please enter the length 받아주시고 그거를 length 값에 넣어주는 거, next int 그걸 똑같이 width도 받아서 width에 넣어줍니다. Sc next int. 자, 이제는 사각형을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사각형이 이렇게 생겼죠. 다섯 개 그리고 이렇게랑 똑같이 이렇게 다섯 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섯 개짜리가 있고 또 빈칸이 있는 줄이 있고 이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꽉 차 있는 것과 빈칸이 있는 것. 자, 그러면은 일단 위에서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즉 우리는 두 가지 종류의 라인을 만들어야 되는 뜻이에요. 로직이. 그러면은 일단 for문 반복문을 돌려야 되겠죠. Int i는 0부터 i는 width까지, 왜냐면 이게 width니까. 그리고 i plus plus system out print로, 여기서는 print ln을 쓰면 안 되죠. 왜냐면 print ln을 써버리면 이제 이게 한 줄씩 이렇게 스페이스 엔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프린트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만약에 출력이 다 됐다. 그러면 또 다음 줄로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system out print ln으로 아무것도 출력을 안 하면서 그냥 다음 줄로 넘어가라. 왜냐면 여기는 print ln이 없기 때문에 이게 쭉 여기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system out print ln 넣어주시고, 자, 이제부터는 이 줄을 만들 건데 이 줄은 어떻게 만드냐? 일단은 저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string, 일단 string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무조건 별은 하나 무조건 들어가겠죠. 처음 거. 그리고 여기엔 이제 공백, 즉 스페이스만큼, 왜냐면 얘는 이제 width에 걸리는 거기 때문에 width 이 space를 얼만큼 이 string에 추가를 할 거냐를 추가를 할 거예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0부터 i는 width보다 작아야 되는데 지금 width가 만약에 5를 넣었으면은 앞에 거 맨 뒤에 거 빼면은 2를 빼줘야 되겠죠. 2를 빼주고 i는 플러스 플러스까지 해서 string에다가 빈칸을 넣어줄 거예요. 스페이스를. 자, 그러면은 만약에 5를 넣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앞에 거 뒤에 거 빼고 3개만큼만 들어가겠죠. 그리고 똑같이 string에다가 다시 마지막 별 넣어주시면 이제 마지막까지 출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for문으로 이제는 이거를 줄을 만들 거고 이제 length가 얼마만큼 출력을 할 거냐, 얼마만큼의 줄로 출력을 할 거냐를 하기 때문에 또 반복문을 이용해서 i는 length인데 만약에 length가 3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맨 위에 줄 빼고 맨 밑에 줄 빼고 여기서 똑같이 마이너스 2 해서 이제 i 플러스 플러스까지 가게 되면 해서 이제 system out print, 이번에는 ln을 쓸 거예요. 왜냐면 출력을 하고 또 밑에 줄에서 출력을 하고 밑에 거에서 출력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쓴 이유가 여기서 system out print ln을 써버리면 별 출력하고 별 출력하고 별 출력하고 이렇게 출력이 되기 때문에 얘들은 이렇게 한 세트이기 때문에 print ln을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뒤에다가 print ln을 출력을 한 거고 얘는 이미 저희가 한 세트를 만들어 놓은 거를 몇 개를 출력을 할 거냐기 때문에 다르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system string을 이제 출력을 할 것이고, 자, 이제는 맨 밑에 것만 남았어요. 맨 밑에 거는 그냥 똑같이 복사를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가 쓴 코드가 맞다면 제대로 나오겠죠. length가 3, width가 5 하면은 이렇게 원하는 만큼 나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해볼까요? length는 만약에 10, width는 만약에 3 하면은 3만큼의 10줄, 한 줄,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줄 맞게 10줄이 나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length는 이게 2, width는 1. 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저희가 말하는 그런 사각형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미 length에서 2를 빼버리기 때문에 코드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width도 그렇고. 애초에 저희는 이런 거를 보고 사각형이라고 말 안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거냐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int 여기에서 저는 어떻게 쓸 거냐면 while true 문으로 무한 루프를 돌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무한 루프를 돌릴 건데 일단 여기 에러 뜨는 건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 한번 위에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while true 문에다가 이제 system out println으로 받겠죠. length를 받는데 일단 length는 무조건 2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야 i는 제대로 작동을 할 거니까 만약 if length가 2보다 큰 경우에만 여기에 이제 boolean으로 flag라는 걸 넣어줄게요. 일단 false. 만약에 1 같은 경우에는 flag를 true로 바꿔줄게요. 자, 이 뜻은 아, length가 2보다 크다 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컴퓨터에서. 자, 그래서 system out 이건 뭐 따로 보여주는 건 아니, user한테 따로 보여주는 건 아니고 이제 프로그램 안에서 도는 거고 system out print로 해서 이제 얘가 만약에 제대로 작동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width가 또 2보다 크고 flag가 true인 경우에, 즉 이 뜻은 width가 2보다도 크고 length가 2보다도 크다는 뜻이죠. 이때는 이제 break로 이 무한함수로 나가주는 거죠. 근데 만약에 println으로 만약에 여기서, 아이고, 만약에 여기서 안 걸렸어요. 만약에 여기서 브레이크가 안 됐다는 뜻은 둘 중에 뭔가가 하나가 잘못됐다는 뜻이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사용자에게 에러라는 걸 알려줘야 됩니다. 입력하신 숫자는 알맞지 않습니다. 알맞지 않습니다. 라는 걸로 출력을 해서 보여드리면 아까 같이 1과 1 입력하신 숫자는 알맞지 않습니다 하면서 다시 유저의 입력을 받는 칸으로 돌아가요. 똑같이 2와 2 이것도 작동 안 되겠죠. 작동 안 되고 만약에 아까 문제에 썼던 것처럼 3과 5를 넣었을 때는 제대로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똑같이 10과 뭐 3 이런 거 제대로 작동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세 번째 강의 사각형 만들기를 만들어 보았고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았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제 while문으로 이제 뭐 입력 받으면 안 되는 값들을 받은 것과 이런 부분, 그리고 뭐 string에 점점 추가를 해서 출력하는 방식, 그리고 이번에 for문을 되게 많이 썼고 이제 if에다가 while까지 이제 무한 무한 루프를 돌리면서 이제 프로그래머가 원할 때 나가는 방식과 이제 에러 처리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뭐 잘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은 다시 처음부터 보시고 만약에 자기 코드가 좀 더 낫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로 자기 코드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